어, 개발자님이세요?
비루한 게임 실력에도 어찌저찌 차근차근 승리를 하며 게임 스토리를 진행하던 키텔.
어, 뭐야 이거? 와, 이 뭐야 이거? 야! 저 새끼들 두고 봐라.
하지만 지산고의 선수 출신 이영섭 군이라는 큰 산을 만나고 마는데.
어, 뭐야? 야, 미친. 야, 영섭이 씨발로만 봐준다며. 야, 지상고 센데? 이 새끼 국가대표 아니야? 재호 준비됐어? 가자 재호. 아, 나이스. 아, 재호 새끼 공 족같이 올리네. 아, 이거 재호도 개새끼야 진짜. 이제 하는 게 없어. 아니 씨발. 야, 재호, 야, 감독님 재호 방출하죠? 스파이크 서브 어떻게 날려요? 훈련 눌러서 스파이크 서브 해보라고? 아, 아. 놀랍게도 서브요. 진짜 이영섭 언젠가 담군다 내가. 이때쯤. 오케이! 나이스 코치. 자, 이게 이게 물리학과의 계산이다 이 새끼들아.
어, 나쁘지 않은 스파이크였어.
패배자가 말이 많아 영섭아. 봤나요? 어, 시대회. 자, 오준 재호 준비됐어? 아, 재밌어. 야, 재밌어. 아, 배구하던 고등학생의 추억을 기억하고 싶어서 만든 게임이에요? 아, 진짜? 하... 배구 얼마나 재밌게 했으면. 저길 봐봐, 드디어 녀석들이 왔어. 분명 우리가 붙을 다음 팀이 거인고였지? 저건 그냥 거인이잖아. 아, 진짜 거인이라서 거인고야? 이름이 최거인, 김거인, 큰거인이 뭐야? 큰은 심지어 있는 성씨도 아니잖아. 이 새끼들 이름 진짜 막 지었네. <laughs> 아, 겁나 커? 야, 진짜 존나 거인이잖아 이거. 나이스! 한빛고 시대회 결승? 오, 뭐야? 야, 씨, 뭐야 이게?
최고라니 과대평가이십니다.
뭐야 얘? 왜 이렇게 멋있게 나와? 아이, 오준아. 이렇게 아마추어처럼 배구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아, 재호야. 내가 너희를 뭘 믿고 너랑 한 팀을 하겠니 그러면. 내가 이 전쟁을 끝내겠다. 그렇지!
우와, 역시 시우 형 화끈하네요.
아이, 그럼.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해냈어. 이겼어. 강했어. 정말 아슬아슬했어. 하지만 이걸로 도대회 진출.
아무래도 우리 고등학교 친구들이니까 좀 편하게 불러야 되지 않을까. 예, 사실 게임의 시작은 과몰입이거든요. 아, 재호야! 뭐하냐. 아, 재호 새끼 공 족같이 올리네. 오준아. 이렇게 아마추어처럼 배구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감독님 재호 방출하죠? 아, 이거 재호도 개새끼야 진짜. 이제 하는 게 없어. 아, <laughs> 개발, 개발자분들이세요? 아, 그랬어? 아, 아이고, 아이고. 오준님 좋아요. 제가 넣을게요. 아, 재호님 올려주세요. 갑니다. 아, 나 아까 욕했는데 얘네한테. <laughs> 아, 미안하네. <laughs> 아, 잠깐만. 야, 집중이 흐트러졌어. 나 다시 아, 개발자분한테 미안하지만 과몰입 모드로 하겠습니다. 오, 끝났다. 드디어 강호분. 어, 야, 분당구 지금 나오는구나. 도대회도 나오네 얘네들.
이곳에서 꽃을 피우리라.
야, 어우, 야, 근데 <laughs> 야, 쟤 고등학생 아니야? 중이병이 늦게 왔냐? 중이병이 제때 오는 것도 복이에요. 야, 얘네가 좀 더 공격이 다채로운데? 어, 나이스 블로킹. 오, 안 나이스 블로킹. 이건 나이스 블, 나이스 블로킹. 어, 야, 소라 조진다. <laughs> 에이, 뭔가 좀 올리고 와야겠지? 능력치를? 윙 스파이크 하나 뽑고. 구매! 나와라! 누구십니까? 이백칠 센티미터야, 개커. 아니, 공격력이 뒤전 <laughs> 공격력이 약간 돌아가신 것 같은데? 팔십인데? 어, 선방한 거야? 아, 그래? 나 한번 써보자. 키빨로 어떻게 되나 보자. 야, 상용이 블로킹 개쩐다. <laughs> 키, 키 존내 커. 상용이 이거 블로킹으로 써야겠네. 됐어. 블로킹 내가 한다. 니가 있어도. 아, 내 눈! 미안하다. 안 그럴게. 아, 그니까 개못 뛰어. 무슨 코끼리 같아 점프력이. 코끼리 같은 키와 코끼리 같은 점프력. 하지만 키는 개크죠. 아, 얘네를 얘네를 안 키웠네. 재호랑 오준이를. 야, 왠지 못하더라 얘네. 일단 재호 너무 느려. 걸어다니기만 하니 너. 재호 속도 좀 올려주고. 내가 그게 가능할까? <laughs> 야, 야, 재호야, 야, 야, 저 지능 올리는 건 없냐? 지능이 없는데? 이, 이, 쟨 지능이 제일 문제인데. 어, 시우 팔 수 있어요? <laughs> 주인공인데, 주인공인데, 야, 주인공인데 이거 얘 팔아? 아, 주전 빼면 팔 수 있어? 그러면은 스토리 진행은 어떻게? 시우가 계속 나오는데 경기는 시우가 못 뛰는 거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쓰레기통으로 구천. 야, 얼마 안 주는데. <laughs> 야, 얘 가치가 이거밖에 안 돼? 야, 몸값이 너무 쓰레기잖아. 퇴출. 야, 좋은 비료가 되거라.
어, 개발자님이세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야, 잠깐만. 야, 오시키님 계신가요? 아니다. 아, 이게 어, 아, 둘 중에 누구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오주님이세요? 아, 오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주님, 어떤 능력치 올리길 원하시나요? 아, 이거는, 아, 이거는 본인 입장도 들어봐야 돼. 아, 블록을 잘 못 뛰긴 했어요? 점프력을 높이는 걸 원하십니까? 내가, 내가 오준이 끝까지 키울게. <laughs> 본인의 꿈을 내가 여기서 이뤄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던 플레이를 내가 게임에서 뛸 수 있게 해드릴게요. <laughs> 점프력이랑 스피드 같이. 상용이 공격력? 야, 지금 본인이 왔잖아. 어? 어, 오식기님 안녕하세요. 어, 팔로우하고 친하게 지내요. 상용이는 아까 불알 블로킹 해가지고 알이 두 개 없어졌거든요?